아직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기 전인 1935년 이탈리아의 두체 무솔리니는 영토 확장을 꿈꾸며 아프리카에서 식민지를 늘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아프리카 대부분은 영국과 프랑스를 비롯한 열강들이 이미 차지하고 있었기에 이탈리아는 동아프리카에서 유일하게 독립을 유지하고 있던 에티오피아를 침공하기로 결정합니다. 특히 에티오피아 북쪽의 에리트레아와 남동쪽의 소말릴란드는 이미 이탈리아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침공이 비교적 용이했죠. 40년 전 이탈리아는 에티오피아를 침공했다가 참교육당하고 강화 조약을 맺은 바 있었습니다. 무솔리니는 이 과거의 굴욕을 씻고 확실한 승리를 거두기 위해 대규모 군대를 준비했습니다. 반면 에티오피아의 상황은 열악했습니다. 1차 침공 당시에는 북쪽 에리트레아에서만 공격이 왔지만 이번에는 남동쪽 소말릴란드 방면에서도 방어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전차와 공중전력의 차이는 100배 이상이었으며 기본적인 장비도 구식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티오피아는 험준한 지형과 더 많은 병력을 동원할 수 있었기에 완전히 희망이 없는 상황은 아니었죠. 1935년 10월 3일 이탈리아군의 침공이 시작됩니다. 당시 이탈리아는 북쪽 에리트레아에서 공세를 펼치는 동시에 소말릴란드에서는 방어를 유지하며 기회를 엿보는 전략을 취했습니다. 북쪽에서는 에밀리오 데 보노 사령관이 20만 병력을 이끌고 에리트레아에서 진격했고 로돌포 그라치아니가 지휘하는 소규모 부대는 소말릴란드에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군대가 몰려오자 에티오피아 황제 하일레 셀라시에는 북부 지역 사령관 라스 세이움 망가샤와 그의 사위 셀라시에 굽사에게 국경에서 후퇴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탈리아의 공격은 매서웠습니다. 10월 5일 아데그라트가 이탈리아군 제1군단에 함락되었고 10월 6일에는 제2군단이 아드와를 점령했습니다. 10월 11일 국경에서 후퇴했던 라스 굽사는 1200명의 병력과 함께 이탈리아군에 항복했습니다. 황제의 사위가 항복하자 이탈리아는 이를 대대적으로 선전하며 에티오피아군이 대규모로 투항한 것처럼 꾸몄습니다. 이탈리아의 공세는 막을 수 없을 것처럼 보였지만 사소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탈리아군이 내륙 깊숙이 진격하면서 보급선이 지나치게 길어졌고 열악한 도로 사정으로 인해 진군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이 소식은 이탈리아 본토까지 전해졌고 빠른 점령에 실패한 북부 사령관 데 보노는 해임되었습니다. 이제 에티오피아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12월 15일 크리스마스 공세로 불리는 대규모 반격이 감행되었습니다. 19만 명의 에티오피아군이 12만 5천 명의 이탈리아군을 세 방향에서 공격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대규모 반격에 이탈리아군은 당황하며 후퇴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체격 차이와 장비 격차가 컸기 때문에 에티오피아군은 이탈리아군을 국경 밖으로 몰아낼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남동부 전선에서 이탈리아군이 진격해오고 있었습니다. 1936년 1월 로돌포 그라치아니는 에티오피아 왕자 데스타 담테우의 군대를 격파하며 남동부 전선에서 전과를 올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탈리아군은 독가스를 적극적으로 사용했으며 이는 제네바 협약에서 금지된 전쟁 범죄였습니다. 2월에는 북부 전선에서도 대규모로 독가스를 사용하면서 에티오피아군은 모든 방면에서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1936년 3월 북부 전선에 에티오피아군이 와해되었고 수도 아디스아바바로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조직적인 군대가 무너진 에티오피아군은 소부대 단위로 지연전과 게릴라전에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게릴라로는 이탈리아군을 막을 수 없었고 1936년 5월 5일 결국 이탈리아군이 수도 아디스아바바를 점령하고 에티오피아 합병을 선언했습니다. 패배 후 영국으로 망명한 하일레 셀라시에는 국제연맹 회의에 참석해 이탈리아의 제국주의적 침략과 독가스 사용을 강하게 규탄했습니다. 참고로 이탈리아군은 부상자를 돕기 위해 운영되던 스웨덴 야전병원에도 독가스를 사용해 국제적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당시 국제연맹은 사실상 힘을 잃은 상태였고 셀라시에 황제는 별다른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후 에티오피아는 이탈리아의 점령 아래에서 민간인 학살과 억압적인 통치를 겪었으며 레지스탕스를 조직해 저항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1941년 영국군의 지원을 받아 마침내 해방되었습니다. 참고로 이때 강제합병의 아픔을 겪은 에티오피아 황제 셀라시에는 6.25 전쟁 때 아프리카 국가 중 유일하게 한국으로 파병을 보냈습니다. 다른 국가들과 달리 국제관계에 이해득실 없이 오직 침략으로부터 자유를 지키기 위한 신념으로 이루어진 행동이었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탈리아군 항복 속도로 영상이 제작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